오늘의 마술은 예언을 주제로 한 마술입니다. 마술을 시작하기 전 카드를 충분히 섞어줍니다. 잘 섞여 있는지 바닥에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3장의 예언 카드를 골라냅니다. 예언 카드는 마지막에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번엔 관객이 카드를 고를 차례입니다. 10에서 20 사이에서 원하는 숫자 한 개를 말해주세요. 관객이 11을 선택했다고 할게요. 바닥에 11장을 내립니다. 11이라는 숫자를 분리하면 1과 1이 됩니다. 그 둘을 더하면 2가 되죠. 두 장째를 바닥에 내립니다. 다시 10에서 20 사이의 숫자 한 개를 말해달라고 합니다. 이번 숫자는 15입니다. 15라는 숫자도 1과 5로 분리해서 더합니다. 그럼 6. 탑에서 여섯 번째 카드를 골라냅니다. 마지막입니다. 10에서 20 사이 숫자 하나를 골라주세요. 마지막 숫자는 19. 바닥에 19장을 내릴게요. 1과 9를 분리해서 더하면 10이 됩니다. 10번째 카드를 골라냅니다. 나머지 카드를 모두 보여드리고 예언 카드를 확인합니다. 저희 예언 카드와 관객이 고른 카드가 모두 일치합니다.